2025년 현재 대한민국의 경제 지표는 겉보기에 더할 나위 없이 화려해 보입니다. 연일 뉴스에서는 반도체 수출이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다는 승전보가 울려 퍼지고 전 세계가 한국의 기술력에 감탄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사람들은 이제 다시 경제가 살아나는 것이 아니냐며 장밋빛 미래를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눈부신 숫자들 뒤에 아주 기괴하고도 서늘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호황은 어쩌면 거대한 착시 현상일지도 모릅니다. 반도체라는 단 하나의 기둥이 무너지기 일보 직전인 대한민국 경제라는 지붕을 겨우 떠받치고 있는 형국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반도체라는 가림막을 살짝 걷어내보면 그 속살은 처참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한때 대한민국을 수출 강국으로 만들었던 철강, 화학, 조선과 같은 주력 산업들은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힘을 잃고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중국의 거센 추격과 기술 격차의 축소로 인해 과거의 영광은 온데간데 없고 공장들은 멈춰 서거나 적자의 늪에서 허우적대고 있습니다. 마치 온몸에 병이 퍼져 기초 체력이 바닥난 환자가 강력한 진통제 한 알에 의지해 억지로 웃음을 지어 보이고 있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상황입니다. 특정 분야가 잘나가니 전체가 괜찮을 것이라는 안일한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이 만들어낸 숫자의 함정은 우리를 점점 더 깊은 수렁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만약 이 마지막 보루인 반도체마저 흔들리게 된다면 과연 우리에게는 무엇이 남게 될까요? 기초 체력이 무너진 상태에서 외줄타기를 이어가고 있는 대한민국 경제의 위태로운 행보, 그 속에 숨겨진 진짜 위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과연 우리가 믿고 있던 수출 강국의 위상은 견고한 성벽일까요? 아니면 파도 한 번에 쓸려나갈 모래성일까요? 그 충격적인 실체를 확인하는 순간 당신은 지금까지 알고 있던 경제 상식이 완전히 뒤바뀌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돈에는 감정이 없다고들 합니다. 오로지 더 높은 수익과 더 안전한 곳을 찾아 움직이는 냉혹한 본능만이 존재할 뿐이죠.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거대한 자산들이 소리 소문 없이 국경을 넘고 있습니다. 마치 가라앉는 배를 가장 먼저 알아채고 탈출하는 쥐들처럼 말입니다. 그 원인은 아주 단순하면서도 명확합니다. 바로 한국과 미국의 금리 격차 때문입니다. 세계 경제의 중심인 미국은 현재 우리보다 훨씬 높은 이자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투자자라면 단 1%의 이자라도 더 주는 곳으로 돈을 옮기는 것이 당연한 선택 아니겠습니까? 문제는 이 당연한 선택이 대한민국 경제에는 치명적인 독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국은행이 가계부채와 부동산 시장의 눈치를 보느라 금리를 올리지 못하고 주춤하는 사이 외국인 투자자들은 미련 없이 보따리를 싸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외국인들뿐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국내 투자자들조차 한국 시장에 미래가 없다고 판단하며 이른바 서학개미가 되어 달러를 사들이고 미국 시장으로 떠나고 있습니다. 나라 안에 달러가 마르고 원화의 가치가 종잇조각처럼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사람들은 이것을 단순한 투자 트렌드라고 부르지만 실상은 국가 경제의 혈액인 자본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국가적 비상사태입니다. 환율은 미친 듯이 치솟고 정부는 외환 보유고를 풀어 막아보려 하지만 둑 터진 강물을 손바닥으로 막는 격입니다. 돈이 떠난 자리에는 공허한 숫자와 불안감만이 남게 됩니다. 자본의 탈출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대한민국 경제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고 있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 거대한 유출의 흐름을 멈출 수 있을까요?
아니면 대한민국이라는 시장 자체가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버림받는 이른바 코리아 패싱의 전조 현상일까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진행되는 이 조용한 엑소더스는 결국 우리의 지갑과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것입니다. 매일 아침 장을 보러 나서는 주부들의 한숨소리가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10,000원으로 살 수 있었던 식재료들이 오늘은 15,000원을 줘도 부족한 기이한 현상. 이것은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닙니다. 우리 경제를 집어삼키고 있는 거대한 늪, 바로 고환율이라는 보이지 않는 괴물이 우리 식탁까지 침범했기 때문입니다. 환율이 오르면 수출 기업에는 호재가 아니냐고 묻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옛말이 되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에너지의 대부분과 산업에 필요한 핵심 원자재를 전량 해외에서 수입해 와야만 하는 구조입니다. 달러 가치가 치솟으면 우리가 들여오는 기름값, 밀가루값, 그리고 공장을 돌리는 데 필요한 모든 비용이 동시에 폭등하게 됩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사실은 이 고환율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이제는 되돌릴 수 없는 새로운 기준, 즉 뉴노멀로 굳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기업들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불어난 비용을 결국 제품 가격에 반영하기 시작했고 그 고통은 고스란히 평범한 시민들의 몫으로 돌아왔습니다. 월급은 제자리 걸음인데 물가는 미친 듯이 뛰어오르니 사람들은 지갑을 굳게 닫아걸 수밖에 없습니다. 거리는 활기를 잃어가고 자영업자들은 손님이 끊긴 가게 안에서 텅 빈 의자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소득이 줄어드니 소비가 줄고 소비가 줄어드니 다시 경기가 얼어붙는 이 잔인한 악순환의 고리가 대한민국 전체를 옥죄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물가가 비싸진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평생을 바쳐 일궈온 자산의 가치가 떨어지고 삶의 질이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사실이 진정한 비극입니다. 이 늪에서 빠져나가려 발버둥 칠수록 우리는 더 깊은 수렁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 고환율의 늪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우리가 마주하게 될 다음 풍경은 지금보다 훨씬 더 시리고 참혹할지도 모릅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지형도 안에는 아주 기괴하고도 무서운 존재들이 살고 있습니다. 분명 생명이 다해 멈춰서야 마땅하지만 보이지 않는 거대한 손에 이끌려 억지로 숨을 몰아쉬는 이른바 좀비 기업들입니다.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우리나라 전체 기업의 무려 45%가 벌어들인 돈으로 이자조차 갚지 못하는 한계 상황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들은 스스로 일어설 힘을 잃은 채 정부와 은행이 꽂아준 금융지원이라는 이름의 링거액에 의지해 하루하루를 연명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냉혹한 원리대로라면 이미 도태되어 사라졌어야 할 이들이 어째서 유령처럼 시장을 떠돌고 있는 것일까요? 더 심각한 문제는 이들이 단순히 버티는 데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좀비 기업들이 차지하고 있는 자금과 인력은 정작 새롭게 피어나야 할 유망한 기업들에게 흘러가야 할 소중한 영양분입니다. 죽어야 할 기업이 죽지 않고 버티는 사이 건강한 기업들은 자금난에 허덕이며 말라 죽어가는 기괴한 역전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경제라는 유기체 안에서 썩어가는 부위를 잘라내지 않고 방치한 결과는 참혹합니다. 전체적인 생산성은 바닥을 치고 혁신의 씨앗은 싹을 틔울 기회조차 얻지 못합니다. 마치 온몸에 암세포가 퍼져나가는데도 당장의 고통이 두려워 수술을 거부한 채 독한 진통제만 맞고 있는 환자의 모습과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하지만 링거액도 언젠가는 바닥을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이미 한계치에 도달한 이 좀비 기업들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는 순간 그 충격은 단순히 개별 기업의 파산을 넘어 대한민국 경제 전체를 집어삼키는 거대한 쓰나미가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서서히 경제의 근간을 갉아먹고 있는 이 좀비들의 역습. 우리는 과연 이 재앙을 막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일까요? 조용히 우리를 지켜보던 세계의 시선이 이제는 싸늘한 의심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마천루와 런던의 금융가에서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은 더 이상 매력적인 투자처가 아닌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취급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해외 투자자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가 애써 외면하고 있는 좀비 기업의 존재와 켜켜이 쌓인 부채의 산을 이미 꿰뚫어 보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장 공포스러워하는 것은 단순히 경제 지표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진짜 공포는 대한민국 정부와 금융당국이 문제를 정면으로 마주하기보다는 어떻게든 뒤로 미루고 회피하려 한다는 확신이 들 때 시작됩니다. 한국은 지금 수술이 필요한데 진통제만 먹으며 버티고 있다는 냉혹한 평가가 외신을 타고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신뢰가 무너지는 속도는 자본이 빠져나가는 속도보다 훨씬 빠릅니다. 국가 신용 등급이 한 단계만 하락해도 우리 경제가 감당해야 할 이자 비용은 천문학적으로 불어나며 이는 곧 국가의 파산 가능성까지 언급되는 최악의 시나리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제의 동지였던 해외 자본이 오늘의 적이 되어 우리 경제의 가장 약한 고리를 공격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과연 무엇으로 그들을 막아낼 수 있을까요? 단순히 환율이 높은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라는 국가 브랜드 자체의 신뢰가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직면한 가장 거대하고도 본질적인 위기입니다. 한번 떠난 투자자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는 뼈를 깎는 고통과 수십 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과거의 역사를 통해 이미 뼈저리게 배운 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그 교훈을 잊은 채 또다시 벼랑 끝으로 걸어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된 신뢰의 균열은 이제 거대한 붕괴의 전조 증상이 되어 우리를 압박해오고 있습니다. 모든 경제의 키를 쥐고 있는 한국은행의 거대한 문 안쪽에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무거운 침묵과 고뇌가 흐르고 있습니다. 중앙은행 총재의 손 위에 놓인 금리라는 이름의 레버는 이제 축복이 아닌 저주에 가까운 선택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금리를 올려서 빠져나가는 달러를 붙잡고 치솟는 환율을 방어해야 한다는 사실을 그들이 모를 리 없습니다. 하지만 차마 그 스위치를 올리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 경제의 가장 깊숙한 곳에서 거대한 인질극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천문학적인 액수의 가계 부채와 그 부채로 쌓아 올린 부동산이라는 성벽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대부분의 자산이 묶여있는 아파트 시장, 그리고 그 아파트를 사기 위해 평생을 바쳐 갚아야 할 대출금들이 지금 금리 인상이라는 총구 앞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만약 금리를 급격히 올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자 부담을 이기지 못한 서민들의 비명이 터져나오고 부동산 시장은 도미노처럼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이는 곧 가계의 파산을 넘어 금융 시스템 전체의 붕괴로 이어지는 재앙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금리를 올리지 않고 버틴다면 원화 가치는 끝없이 추락하고 수입 물가는 걷잡을 수 없이 뛰어오를 것입니다. 금리를 올리면 내수가 죽고 올리지 않으면 국가 경제의 근간이 죽는 이 잔인한 외통수 앞에서 한국은행은 그저 멈춰선 채 깊은 한숨만 내뱉고 있습니다. 총성 없는 경제 전쟁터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여야 할 금리가 도리어 우리 자신의 목을 겨누는 칼날이 되어 돌아온 이 기막힌 상황. 우리는 지금 가계부채라는 거대한 덫에 걸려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못하는 진퇴양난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과연 이 인질극의 결말은 파국일까요? 아니면 기적적인 탈출일까요?
시간이 흐를수록 선택의 기회는 사라지고 파멸의 그림자만이 점점 더 짙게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몸 어딘가에 큰 병이 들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수술대 위에 오르는 것이 무서워 치료를 미뤄본 적이 있으십니까? 당장의 통증은 강력한 진통제로 잠시 누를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병균은 소리 없이 번식하고 상처 부위는 검게 썩어 들어가 결국엔 팔다리를 절단해야 하거나 생명을 잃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처한 상황이 딱 이와 같습니다. 부실한 기업을 정리하고 비대해진 부채의 거품을 걷어내는 과정은 분명 뼈를 깎는 고통을 동반할 것입니다. 누군가는 일자리를 잃을 것이고 누군가는 평생 쌓아온 재산이 깎여나가는 아픔을 겪어야 하겠지요. 하지만 그 고통이 두려워 오늘을 외면하고 내일로 미루는 사이 우리가 미래에 지불해야 할 대가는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고 있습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수없이 많은 경고를 보냈습니다. 제때 환부를 도려내지 못해 수십 년째 장기 침체의 늪에서 허우적거리는 이웃나라의 사례나 한순간에 국가 전체가 파산의 구렁텅이로 밀려났던 과거의 아픈 기억들을 우리는 벌써 잊어버린 것일까요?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불안한 평화는 사실 미래 세대가 누려야 할 풍요를 미리 끌어다 쓰고 있는 무책임한 도둑질이나 다름없습니다. 수술이 늦어질수록 칼날은 더 깊숙이 들어와야만 하고 회복에 필요한 시간은 어쩌면 영원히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곪을 대로 곪아 터지기 일보 직전인 이 경제 체제를 앞에 두고 우리는 언제까지 괜찮다는 자기 최면을 걸고 있을 것입니까? 결단을 미룬 대가는 결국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대한 재앙이 되어 우리 모두의 숨통을 조여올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 비극적인 결말을 막기 위한 마지막 골든타임을 이대로 허비하고 마는 것일까요? 선택의 시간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운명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더 이상 숨을 곳도 피할 길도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벼랑 끝에서 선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이대로 무너져 내릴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 살을 도려내는 고통을 감내하고 다시 태어날 것인가? 경제학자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대한민국이 다시 도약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죽어가는 세포들을 과감히 정리하는 뼈를 깎는 구조조정이라고 말이죠. 링거에 의지해 버티던 좀비 기업들을 시장의 냉혹한 원리대로 정리하고 그곳에 묶여있던 소중한 자본과 인력을 새로운 혁신의 씨앗으로 옮겨 심어야 합니다. 물론 이 과정은 지옥과도 같은 고통을 동반할 것입니다. 수많은 기업이 문을 닫고 누군가는 눈물로 밤을 지새워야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썩은 살을 도려내지 않고는 새 살이 돋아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리가 아니라 대한민국 경제의 체질을 완전히 바꾸는 거대한 수술이자 새로운 질서를 세우는 과정입니다. 비효율의 사슬을 끊어내고 투명하고 건강한 경제 생태계를 다시 구축할 때만이 우리는 비로소 반도체라는 외줄타기에서 벗어나 더 넓고 견고한 대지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은 오직 행동하는 자에게만 허락된 수식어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이 고통스러운 결단이 훗날 대한민국을 다시 전 세계의 중심에 세우는 위대한 선택이었다고 기록될 수 있도록 우리는 이제 감상적인 동정을 버리고 냉철한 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과연 우리는 이 지독한 어둠을 뚫고 새로운 질서의 새벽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과거의 영화에 취해 침몰하는 배와 운명을 같이 하게 될까요? 그 선택의 결과는 머지않아 우리의 삶 앞에 적나라하게 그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운명을 바꿀 마지막 결단의 시간, 그 시계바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멈추지 않고 흐르고 있습니다.